근데 지금 해드리고 싶은 말은 세상에 보통 한 세 번에서 네 번의 사랑이 평균적으로 찾아온대요. 아직 다 안 쓰셨을 것 같고,
음. 음.
맞아요.
예, 분명히 더 다른 기회, 더 좋은 사람, 더 막 그 충만한 사랑을 하시게 되지 않을까.
네.
실패와 실수를 거, 거듭하시면서 좀 더 완벽한 사랑에 정, 근, 근접해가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 말이 정답이에요, 진짜로.
그런, 예, 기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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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앞으로도.
이렇게 이승환 씨께서 이렇게 좋은 답변도 해주셨는데 또 다른 선물 주신다고.
어, 정말요요?
어, 이승환 씨가
네.
네, 네.
네.
직접 예, 저분께 뭐 선물 하나 준비해 주셨다고.
위로의 선물, 또 새로운 사랑 만나시라고.
네.
어떤 선물이요?
네. 모든 음악하는 사람들은 아마 이, 이분들로부터 영향을 받고 그분들로부터 꿈을 키우지 않았나 싶, 싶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분들의 싱글, 어, 싱글만 모아온 씨디 박스, 박스셋인데요.
어, 멋지다.
헉, 누구죠?
멋있다.
비틀즈, 비틀즈.
비틀즈.
예, 예.
비틀즈!
제 음악만 듣지 마시고 다른 음악도 좀 들으시면서 마음 달래시라고 드리고 싶네요.
네. 어, 네.
예.
아, 멋지다. 자,
가까이 보다.
예.
예, 예, 이렇게. 어. 와, 좋겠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제가 오늘 오전에 제주도에서 왔거든요.
어머.
제주도에 살아서 우울증도 좀 있었고, 근데
아이고.
어, 벌써 뭐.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정말
어?
예.
정말 너무 좋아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어, 내가 너무 걱정해. 어. 아, 나